이른 아침 김경선 씨는 아들 민수 씨와 함께 병원 진료를 위해 집을 나섭니다. 뇌병변 장애로 오래 걷지 못하는 아들을 위해 휠체어도 잊지 않고 챙기는 엄마 경선 씨. 운전도 엄마의 몫인데요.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서울의 병원까지는 이백 킬로미터도 넘는 먼 거리.
이십사 킬로미터.
두 사람은 구 년째 익산 집에서 서울 병원을 셀 수 없이 오가고 있습니다.
졸리면 한숨 자. 자고 싶을 때 잘게.
혹여나 진료 시간에 늦을까 쉬지도 못하고 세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서울의 한 어린이 병원. 일주일 전에 받은 검진 결과를 듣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성인인 민수 씨가 어린이 병원에서 진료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민수가 올해 나이가 몇, 몇 살이에요?
만 스물한 살이요.
스물한 살이요? 아, 근데 어떻게 어린이 병원에,
아플 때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예요. 혈액종양과하고 신경외과는 아직 계속 관찰 중이에요. 유지 중이고 끝난 게 아니고 어 이제 성인 되면서 이제 후유증이 나오니까 이제 오 년 넘어서도 재발이 나오고 막 하거든요.
아, 그게, 여-
일 년 가까이 눈이 불편했던 민수 씨는 열다섯 살 되던 해 삼월 악성 뇌종양인 수모세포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방에 들어갔다 들어가고 나온 걸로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 그 총명했던 애가 어, 저도 못 알아보고 이제 점점점 엄마는 알아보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가 된 거예요.
여기 보고 잼잼잼 해봐. 잼잼잼. 뭐가 이상해?
엄마.
수술 후 팔 년이 흘렀지만 언제 어떤 후유증이 나타날지 모르는 상황인데요.
드릴게요.
몸이 불편한 민수 씨는 엄마에게 의지해 일 년에도 수십 번씩 병원을 오가고 있습니다.
안 했고요. 엑스레이 이렇게. 근데 집중 치료 굉장히 심하게 했기 때문에 추적 관찰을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아주 상, 상태는 좋습니다. 그래서 뭐 조혈모세포 이식까지 해서 지금 아주 상태는 좋습니다. 네, 예, 그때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그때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음.
수술 후 생긴 뇌병변 장애로 홀로 생활하는 것이 불가능한 민수 씨. 엄마는 지난 구 년간 아들을 위해 모든 시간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자신보다 더 커버린 아들을 간병하다 보니 온몸에 잔병이 물밀듯 찾아왔습니다.
그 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요즘 들어서 생기는 거예요. 회전 여기 이제 석회성 건염, 뭐 손목 터널 증후군, <laughs> 방아쇠 증후군 이렇게 다 나왔어요. 일, 이 년 전부터 여기저기 아픈 거예요.
진료 때문에 서울에 올 때마다 엄마는 마음이 급해집니다.
아니, 왜, 왜 이렇게 서두르시는 거예요? 좀 늦었나요?
어?
좀?
거기도 만만치 않아요. 길이 또. 어, 일산까지 넘어가는 시간도 어, 지금 몇 시?
또 가야 돼요? 또 병원?
일산 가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거기도, 거기도 진료 시간 예약돼 있어가지고 늦으면 또 제일 끝에 또 진료 보게 되고 그러거든요. 또 더우면 신발 벗어?
민수 씨가 양성자 치료를 받았던 병원까지 차로 또 한 시간. 서울에 자주 올 수 없어 병원을 이동해가며 진료를 받아야 하는 건데요. 엄마 경선 씨는 하루의 절반 가까이 운전대를 잡고 있는 셈입니다.
그냥 편안하게 운전이 아니라 항상 긴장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접수해서 자리에 눕혀놓고 진료를 받아야 그래야, 그제야 긴장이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다행히 길이 많이 막히지 않아 진료 시간에 맞춰 도착한 두 사람. 매번 병원에 올 때마다 시간에 쫓기고 마음을 졸여야 합니다.
아, 휠체어 타고 있는데.
방사선 치료 중 하나인 양성자 치료를 받은 민수 씨. 팔 년째 꾸준히 병원에서 몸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신 선생님 뭐라 그러세요? 저기 같은 날 찍었어요?
네.
음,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뭐, 네, 좋습니다. 병이 재발 안 하고 있는다는 것도 너무 큰 복인 것 같아요.
네. 네. 안과 보고 내분비 보고 뇌파 찍고 엠알아이 두 개 찍고 너무 많이 그날 너무 힘들고 전날 와서 자든지 아니면 끝나고 하루 자고 가도 괜찮다.
네, 음, 음, 그래. 엄마도 큰 무리예요. 꼭 쉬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자, 자고 가.
예. 먼 거리에서 와서 검사를 하고 또 그날 당일 가야 되니까 또 치료가 끝나고 나서 병원에 올 때도 조금 하루 이틀 묵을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음.
안녕.
드디어 끝난 병원 진료 일정. 하지만 민수 씨와 엄마는 한숨 돌릴 새가 없습니다.
아유, 언제쯤 우리는 여기를 내려서 볼 여유가 생길라나? 어?
그거, 그걸 하나도 안 해본 건 교회 한 번도, 어, 그러니까 걸어보지 않긴 했지만
음.
걸어보고 싶지.
엄마는 매번 이렇게 아픈 아들을 태우고 왕복 오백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쉼터를 사용하려면은, 어, 사용하려고 하는 사람은 많고 쉼터는 별로 없으니까, 방이 별로 없으니까. 빈 방이 있어야지, 음, 예약이 되잖아요. 이렇게 벌써 예약이 끝나 있으면은, 음, 뭐 예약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에 와서는 어, 되게 힘드신가 보다 많이 느껴졌어요. 기생활하는 것보다 이젠 좀 쉬, 쉬셔도 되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엄마는 말야 강한 가슴으로 널 안고 있을 때도 말야 괜찮다 말하면 너를 다독일 때도 말야 엄마도 무서워 엄마라서 버티는 거야. 널 사랑해서 서 있는 거야.
이제 엄마가 또 하고 싶으신 거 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병원 가는 생활 말고 일, 일반적인 생활이요. <laughs> 사랑해요, 엄마.
아픈 아이를 돌보는 엄마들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네 아픔이 내 책임 같아 막 무너지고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널 토닥이는 것.
일오팔팔에 삼팔삼구, 일오팔팔에 삼팔삼구. 병원 앞 쉼터는 환아와 엄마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